우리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망하게 하신지라. 세상 모든 사람들은 어떤 환경이 있든지 거기서 행복하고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하는 것마다 안 되고 더 나아가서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여서 주변하고도 관계가 멀어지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환이 겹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이 떨어지니 사람도 멀리하고 더 나아가서 질병이 생겨서 죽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고백도 하는 사람이 있는 거 봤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적으로 경제도 어렵고 정치적으로나 민심이 흉흉돼도 잘 되는 사람도 있다 그럽니다. 우리가 삼 년 동안 전 세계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하여 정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돌아가셨고 또 고통을 당했고 회사가 파산되기도 했지만 그런 가운데 어떤 성도는 저에게 이런 말하기를, 말을 하기를 목사님, 이런 마음 가져서는 안 됐지만 어, 자신은 이 코로나 팬데믹 오히려 잘 됐다, 잘 됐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고통 속에 있는 사람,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 환난 속에 있지만 그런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이겨나가는 사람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데 대표적으로 엘리야 시대나 엘리사 시대의 <clears throat> 사렙다 과부와 수넴 여인을 통해서 정치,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더군다나 기근이 심할 때 이들이 형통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서 사르밧 지역에 있는 곳에 가서 한 과부의 집에 머물라. 그러면 그 과부가 음식으로 대접해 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사가 사르밧 지역에 있는 한 과부의 집에 갑니다. 그런데 그 과부가 엘리야의 말을 듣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나에게 지금 떡도 없고 먹을 것이 없는데 다음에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이 조금 있어서 그것을 마지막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나와 내 자식이, 내 아들이 먹고 죽으려고 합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가르쳐 주죠. 그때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네가 말한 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네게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비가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너희 그 통에 가루와 기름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해요. 어떻게 보면 황당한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말이에요. 지금 가뭄이 심해서 먹을 것이 없어요. 물도 없고 곡식도 안 돼서요. 삼 년간의 그 가뭄이 마치 애굽의 칠 년 동안 가뭄처럼 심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자기도 너무나 힘들어서 마지막 남은 밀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그랬는데 엘리야라는 하나님 종이 와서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먼저 그 가루와 떡을, 그 가루와 떡을 만들고 그래서 그걸 나를 주고 너희와 너 자녀가 먹으면 가뭄이 끝나는 순간까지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어떻게 보면 황당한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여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맞지 않는 소리 한다 할지라도 엘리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참인 줄 알고 엘리야를 대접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한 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가 그의 식구가 여러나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우리 한자에 호구사 다마라 이랬어요. 좋은 일에 꼭 마가 낀다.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먹고 사는 데 걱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병이 들어서 죽게 돼요. 그 병이 어떤 병인지는 알 길이 없으나 병들어 죽게 될 때에 이 엘리야에게 가서 이 여인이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했냐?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와서 나와 관계함으로 인하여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그것 때문에 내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엘리야와 함께 했던 이 여인은 엘리야를 통해서 무엇을 발견했느냐? 죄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냥 엘리야를 통하여서 통에 밀가루가 많고 기름병에 기름이 많아서 풍요롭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서 눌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뭘 발견했냐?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연약한 존재구나. 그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내 아이가 이 심히 병들어 죽어간 것은 내 죄로 인하여서 그 죄 때문에 내 아들이 죽었구나. 결국에는 엘리야가 나에게 와서 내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고 내가 죄를 인식하지 않았다면 내 아들은 안 죽었을 것이라고 하면서 엘리사를 원망합니다. 엘리야를 원망합니다. 그때 엘리야는 뭐라고 해요? 엘리야가 그의 아들을 달라고 하면서 품에 받아가지고 자기 거처했던 다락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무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려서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이십일 절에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이걸 통해서 이 여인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십사 절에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안노라. 결국은 하나님은 사렙다 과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참이다. 그 하나님은 이 집안에 왔을 때 이 여인의 헌신을 통해서 경제적인 은혜도 주었지만 죄를 깨닫게 죄의 삯인 사망도 알게 주었고, 그로 인하여 사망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생명이 주께 있음을 알게 주었다는 거죠. 또한 열왕기 하 사 장 팔 절에 삼십칠 절에 보면 엘리사를 섬겼던 수넴 여인이 나와요. 이 수넴 여인은 과부가 아니에요. 부부예요. 부부가 상의해서 그 있는데 이 부부에는 뭐가 냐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넴 여인의 부부는 엘리사를 잘 엘리사를 대접을 해요. 그 엘리사를 통하여 이 가정에 어떤 은혜가 나냐? 자녀가 생기는 은혜가 임합니다. 그로 인하여 이 수넴 여인도 그 애가 얼마나 귀중하겠어요. 주의 종을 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생겼으니 그 아이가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러나 그의 아이도 죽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 그 아이가 또 살아나게 합니다. 생사가 주께 있음을 가르쳐 주는 거죠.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시돈 땅에 사는 사렙다 과부나 엘리사를 섬겼던 수넴 여인이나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있었다. 근데 이들은 뭐냐? 하나님 앞에 있었지만 섬김을 잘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잘 동역했다는 것. 그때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했느냐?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원망도 스럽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람하고 문제를 공유함으로 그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함으로 그 문제들이 생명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도 애굽의 산파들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었는데 결국 이집트는 흥왕하여졌다. 그래서 흥왕하게 됐다는 것은 왕성하게 되었다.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잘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산파들이 어떻게 해서 왕성한 가정이 됐느냐? 흥하게 되었냐? 사람들이 부러워하게 되었느냐? 이거는 다름이 아니라 이 산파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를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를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자 같지 아니하고 건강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나이다. 이 산파 여인은 애굽의 왕 바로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자기들도 히브리 사람이 있잖아요. 히브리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느 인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산파들이 이 십브라는 하는 사람과 부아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애굽 왕 바로 왕의 그 지엄 같은 명령과 권세와 자신의 생사화복을 주관할 수 있는, 죽일 수도 있는 애굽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것. 오늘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해야 됩니까? 무엇을 의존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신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죽고 죽은 후에 심판이 있고 이 심판은 영생과 영벌으로, 영생은 천국이요 영벌은 지옥으로 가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우리의 삶의 내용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신갑주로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시고 보호해 줄 줄로 믿습니다. 마치 이 산파들을 애굽의 왕 바로의 그 어마어마한 권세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사렙다 과부의 그 자녀도 죽은 자까지 살려주시고, 또 수넴 여인의 자녀도 죽은 자까지 살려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빛이 되고 썩어져가는 세상에 소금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이것입니다 라고 증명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람의 지혜대로 살지 맙시다. 세상의 경험대로 살지 맙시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느냐 아니면 세상적인 삶을 사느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신뢰하는 이 산파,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들을 신뢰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산파들은 자기를 신뢰하는 세상의 권세자들의 말에 마음을 뺏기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 산파들이 그 애굽의 왕 바로의 말대로 했다면 더 부귀영화를 얻었을 거예요. 권세를 얻었을 거예요. 근데 세상의 권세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 하나님 앞에 살았, 살았더니 오히려 흥왕하게 되었다. 장성하게 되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의 권세에서 산패를 보호하셨고 더 나아가서 왕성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는 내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 붙잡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어머니 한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무엘서 이 장 육 절에 칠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한나는 기도함으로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사무엘이라는 아이를 잉태했고 그 아이를 하나님께 바침으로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는 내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또 명백하게 알아서 세상에 어떤 정치와 경제와 환난과 기근이 임하다 할지라도 그들의 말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오히려 그들의 앞에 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바르게 살면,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면 성령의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말이 그들에게 도전을 주어서 바르게 사는 것이거든요. 사람은 반드시 죽고 죽음의 심판이 있는데 지옥 가지 말고 영생 천국 가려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말할 수 있도록 성령님 때를 따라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히브리 산파는 그 당시 최대의 권력자인 애굽의 바로왕의 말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생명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애굽의 왕이 너희가 어찌하여 남자애를 살렸냐 했더니 히브리 사람들은 건강해서 우리가 가기 전에 자녀를 출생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히려 역으로 질문했습니다. 이 지혜를 주신 하나님, 그로 인하여 이 히브리 산파에게 십브라와 부아에게 왕성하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 권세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 흐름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모든 사람들 구원받아 진리 가운데 이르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뜻 앞에 서서 그리스도인답게 또 주의 종답게 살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저희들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으로 덧입어서 십자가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깨닫고 은혜를 발견하여 믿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신 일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